구름다리.
구름다리 걸치면은 약간 등산해야 됩니다. 등산 올라가면은 기가 흐르는 곳을 내가 안내하겠습니다. 예. 한중일 화이팅!
화이팅!
예.
좋습니다.
자, 앞으로 펼쳐지는 세상은 여러분 눈으로 확인하시고 차가 가다가 멈춰달라면 멈춰지는 차입니다. 그는 그럼 거기서 그 자리에서 내려가지고 사진을 찍고 돌아갑니다.
예.
예.
담배 안 피는 사람 밖에 나가 있어야 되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언제든지 이야기하세요.
예. 요는 흡연 좌석이고 바깥에 금연입니다.
예. 예. 근데 미교하고 저게 도전이 힘들겠다 우리 담배 피우는.
자, 펼쳐지는 세상 보십시오. 이렇습니다.
멋있다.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네.
창문 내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 멋있다.
제가 일단 차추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이드님.
여기가 동도에서 서도로 넘어가는 길입니까?
예.
아, 예. 그렇군요.
예.
야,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 고기는 좀 있습니까, 여기 어떻습니까?
고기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식당에 고기 한 마리도 안 올라와요.
그게 미스터리입니다.
<laughs> 희한하죠. 아니, 아, 정말 풀도 안 나고 고기도 없고 이 동네는 사람 살 곳이 못 되는 동네예요.
나물이 했는데 나물이.
여기는 울릉도는 여기는 터널입니다. 터널인데 이게 10년 전에는 안 뚫린 터널이 이번에 뚫렸습니다.
터널입니까? 예, 언제 요번에 뚫렸습니까?
뚫려가지고 얼마 전에 뚫렸습니다.
이야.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 굴을 통과합니다.
이야.
예.
울릉도 터널입니다. 새로 생겼습니다.
내수전 터널입니다. 내수전 터널.
길이는 제법 되겠는데요.
예, 꽤 됩니다.
예.